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댄스솔져입니다. 오늘은 태민의 이데아 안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요, 1분 4초부터 1분 51초까지입니다. 후렴 부분을 다 설명드릴 거니까요. 천천히 보시고 따라 하시면 분명히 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전에 이 영상은 tutorial 영상입니다. 설명으로 된 영상이기 때문에 혹시 음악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종료 화면을 확인하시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왼손을 왼쪽으로 보내면서 왼발 뒤꿈치부터 1, 오른발 뒤꿈치 2, 3, 4, 반대쪽 5, 6, 7까지 보내고 8에 살짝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오른손으로 1, 고개를 보내고 and, 손목을 살짝 꺾어서 2, and 그대로 살짝 돌아주세요. 3, 그리고 왼발을 짚으면서 살짝 뛰어주셔야 돼요. 4, 양쪽 손 팔꿈치 5 and 6, 양쪽 뒤꿈치가 7, 8 and 일어나시고요. 오른발을 뒤로 빼면서 1, 2, 두 번째 손가락 3 and 4 and에 살짝 발을 들었다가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1 and 2 and 3, 4, 5 and 6, 7, 8 and 1, 2, 3 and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 왼발을 짚으면서 양손을 밑으로 쭉 뻗으세요. 1. 그 다음에 몸을 끊어주셔야 돼요. 1 and 2 and. 다시 한번 더 볼까요? 1 and 2 and 틀어놓고 3 and 4 and 이제 왼쪽 다리 옆에 짚으면서 5 and 6 and 오른손은 얼굴을 막고 왼손 살짝 앞에 호흡을 합니다. 7 8 오른발을 살짝 찍고 1 and 뒤꿈치가 양쪽 다 2 and 오른손만 3 and 4 and 이제 양쪽 뒤꿈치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양손을 살짝 모아서 5 and 6 and 왼발을 빼주시고요. 왼발하고 같이 7 고개가 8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 이 동작이 끝이 나면 살짝 뛸 겁니다. 오른발 차면서 1, 제자리에서 한번 1 and 내려놓고 2, 왼발이 앞으로 가요. 7, 8, 1 and 2. 이젠 양손을 뒤로 보내요. 3 하고 살짝 뜁니다. And 4. 오른발 한번 차고 5 찍고 6 and 양손 살짝 모았다가 7, 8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동작이 어려우니까 여기서부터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 1 and 2 and 3 and 4, 5, 6 and 7, 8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 그 다음 1 and 2 and 살짝 뛸 거예요. 1, 2, 3, 4, 5, 6, 7 이렇게 스텝을 짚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면 1, 2, 3, 4, 5, 6, 7, 8, 뒤꿈치가 and 하면서 자리에 앉으셔야 돼요. 처음에는 이 상태는 무릎을 펴고 뒤꿈치가 따단 할 때는 살짝 앉아주셔야 됩니다. 이게 7, 8, and. 이제 오른손을요, 오른발이랑 같이 살짝 당겨서 1, 2, and 3, 4, and 5, 6. 그러니까 갔다가 와서 다시 와서 이렇게 반동을 줍니다. 팔꿈치 한번 밀어주고 탁, 쿵, 탁 이런 식으로 갈게요. 이때 오른발이 같이 1, 2, and 3, 4, and 5, 6, 7, 8 반대로 and 똑같습니다. 1, 2, and 3, 4, and 5, 6. 이제는 왼손 왼발이 뒤로 빠져요. 7, 8, and. 그리고 나서 1 and 2 and 다시 1 and 2 and 살짝 뛰면서 3 고개가 4 이 왼손으로 고개를 4 and 보내주고 5, 6 and 옆으로 7 and 8 이렇게 밀릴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더 가보면 여기서부터 할게요. 7, 8 and 1, 2 and 3, 4 and 5, 6, 7, 8 and 1, 2 and 3, 4 and 5, 6, 7, 8 and 이제 무릎이 바깥으로 1 and 2 and 3, 4 and 5, 6 and 7 and 8. 이제 마지막입니다. 동작이 왼발을 짚으면서 1, 2 and 3 and 4 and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 다리를 보시면요. 뛰면서 오른발이 뒤로 한번 갔다가 앞에 갔다가 앞에, 팔은 왼손은 뻗고 오른손이 살짝 돌아서 돌아서 나갈 거예요. 그럼 첫 번째는 1, 오른발 왼발 2 and 뛰어야 돼요. 3 and 4 and 그대로 오른발 찍고 5, 6 오른손 살짝 돌려서 7, 8. 자, 다시 한번 더 보면 7, 8, 1, 2 and 3 and 4 and 5, 6, 7, 8.
자, 여기까지 연결해서 한번 쫙 정리된 카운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and 3, 4, 5 and 6, 7, 8 and 1, 2, 3 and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 1 and 2, 3 and 4, 5, 6 and 7, 8, 1, 2, 3, 4, 5, 6, 7, 8 and 1, 2 and 3, 4 and 5, 6, 7, 8 and 1, 2 and 3, 4 and 5, 6, 7, 8 and 1 and 2 and 3, 4 and 5, 6 and 7 and 8, 1, 2 and 3 and 4 and 5, 6, 7, 8.